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요거 오늘 SBS 뉴스 내용 하나인데 2분짜리 요게 도로변 빗물 여기 물 들어가는 거 여기 뭐 담배꽁초하고 많이 있어서 쓰레기 많이 몰려가지고 물이 잘 안 내려가서 물 막 역류하고 그런 것도 많았잖아요. 작년 뭐 9월 200mm 넘게 오고 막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별도의 인력관리 채용을 공공근로한테 맡기고 이런 것들보다는 준설 차량을 보유한 외주업체한테 맡기는 게 비용 대비 가장 효율적이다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뭐 청소업체 직원 같으면은 처음 청소업체 직원이야 자주 하니까 수월하게 요령이 있어서 하는데 처음 그냥 공공근로 사람들 쓰면은 요령이 없어서 힘들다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준설 차량 차로 훅 뽑는 거 그런 기계에 있는 사람 그 기계 업체한테 1년에 1회 이상씩 할 수 있는 거를 환경부가 관련 고시 개정을 만들어 다음 주 입법 예고 법으로 이제 해버린단 말인 거지. 규정상 빗물받이 하수관 청소를 연 1회 이상 장마철 이전에는 완료하도록 되어 있는데 태풍이라는 침수가 가을철까지 지속되는 만큼 청소 시기와 횟수를 늘리는 내용도 포함할 방침이다. 그러니까 일을 꼼꼼하게 한다는 거예요. 여기에 이 내용에 댓글이 중요해요. 댓글 이게 댓글 엄청나게 많은데 그 중에 여기에 이분이 올린 글이 자기의 경험담을 하는데 성남시장 이재명 성남시장 판교에 살았던 사람인데 20년간 배관 설비를 했던 사람이래. 그래가 대장동 개발 당시 상하수도도 했고 관급 공사도 했고 막 이래가지고 뭐 주문이 들어오면은 뭐 10억짜리다 그러면 한 5억짜리다 그러면 5억 안에 자기들이 알아서 예산 올리고 낙찰되면은 이제 그거 다 하고 막 그러는데 이재명 시장 같은 경우는 도시공학까지 공부해 와가지고 자격증 따고 상수도협회 등록해서 부회장 타이틀까지 달고 와서 현장에서 하이바 쓰고 직접 감독했던 사람이라고 하네. 이 양반 말로는. 그래서 예산 한 푼도 더 못 주고 보도블록 쓸데없이 열면 계단 계산해가 돈 더 빼고 상하수도 왜 도시가스는 왜 따로 파냐 다 배관 따로 있을 거니까. 그리고 관이음 공사 구간 다 표시해라 그러고 그래야 개보수 자기가 이제 공부했으니까 그 자격증 딴다고 난리쳐서 업자들 학을 뗐다 하고 성남시장에 성남종합병원 두 곳 폐업해서 시립병원 지어달라고 추진위원장 맡아서 조례까지 상정시켰다가 47초 만에 국힘 소속, 그때 국민의힘 소속이 많았으니까 부결시키니까 요걸 이제 시장 되면 하겠다 해서 시장 돼서 성남의료원 짓고, 그래서 보통 사람은 저 집에만 못 이깁니다 하면서 말이 쉽지 공장 다니면서 장애인 팔 이렇게 그 장애 입었으니까 검정고시 통과되고 그러면서 근로자 대우가 처참하니까 인권 변호사가 되자. 그래서 인권 변호사 됐고 그걸 돈이 없으니까 4년 장학금 받아서 변호사 차리고 이런 거. 그러니까 지금부터 5년간 대한민국 공무원들 부하 직원들이 공무원이잖아요. 그냥 조졌다 생각하면 됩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자기도 IMF 때 조선소 용접공으로 일을 해서 상용직으로 1,500명까지 해외 법인을 둔 회사를 키우면서 일요일도 없이 일하면서 공산당 소리 들어가면서 일했는데 자기보다 더 일 중독자라는 거야. 배관일 처음 배워서 선박 블럭 조립까지 하다 보니까 크레인 불러서 설치하면서 이렇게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장난 뭐 부루마블 하는 것처럼 뭐 이렇게 레고 블록 쌓는 것처럼 하나하나 올라가는 게 이제 플랜 도면 펼치고 보면은 그게 그런 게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 게임처럼 보이는 거지. 그런 것들이 착착착착 일이 진행되고 요건 요런 거 쓰고 요 때는 요런 아이템 쓰고 요 때는 이제 부스 써야지 이런 식의. 그러니까 이게 일이 재밌어 죽어요 아주. 그러면서 그 이재명 대통령이 일이 재밌어가 일이 너무 많이 하잖아 지금. 엄청 재밌어서 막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양반은 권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이제 주사위를 요게 던지고 열쇠를 어떻게 쓰고 하는 권한이 필요했던 거다라고 하면서 어깨너머로 보면서 아이고 내가 대통령 되면 더 잘할 수 있겠는데 하면서 한 거를 이제는 하고 있다. 이 내용이 눈에 띄던데 뭐 말이냐면은 회사를 고를 때도 똑같은 거야. 얘가 회사를 고를 때도 자기 회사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고 자기 회사를 잘 키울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 회사를 넘겨받아야 되는 게. 삼성 봐봐라. 삼성 3세 이재용 능력이 있어서 받은 거 아니잖아. 삼성 지금 SK 하이닉스보다 박살나고 있잖아. 또 뭐 있노? 코나아이. 우리 코나아이만 볼까? 코나아이가 처음에 경기도 지역화폐를 처음 시작 일시와 경쟁업체 그리고 낙찰업체를 알려줘라고 내가 자료 모아놓은 거에서 한번 물어봤어. 그러니까 경기도 지역화폐 첫 시작이 언제냐면은 2018년 8월이야. 지역화폐가 알던 온누리 상품권 말고 지역화폐 그 충전해서 쓴다라는 거, 지역화폐를 누구 사람들이 많이 알던 시기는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때 전국민 재난지원금 그때 지역화폐가 그거 알았지. 누가 썼노 이거? 안 썼다니까. 근데 코나아이의 조정일 대표는 18년도에 처음 입찰을 해서 경쟁업체들 누구 농협도 했었고 신한카드도 했었고 우리카드도 했었고 나이스 주식회사도 했었고 코나아이, KT, 한렉, 인포텍 이 중에서 7개 중에 1등이 됐다라는 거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점수 정성평가 20점, 정령평가 80점에서 합산평가 최종 1등하고 그 다음 경기도도 다시 3년인가 곧 했을 때도 또 다시 선정되고. 뭔 말이고? 남들이 하지 않을 때 시작했던 경영자의 그 이렇게 미래를 보는 능력, 그거를 가지고 이제 또 얘들 돈 쏟아부은 게 누적 2천억 가까이 투자했잖아요. 이렇게 투자하는 능력, 일머리, 미래를 보는 비전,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코나아이는 걱정이야. 남들 다 시작할 때 콜럼버스 달걀 알지? 콜럼버스 달걀, 계란 세워봐라 함께 계란 위에 세워놓고 했는데 반 똑 잘라가지고 뚝 세워놓은 거. 왜 그래 세우면 나도 하지.
뭐고 생각의 전환이고 남들 하지 않을 때 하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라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야, 일 잘하면 이래 된다니까. 일 잘하는 사람한테 맡겨야 돼. 끝!